안녕하세요. 오늘은 고추로 두 가지 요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고추는 지역마다 애동고추, 애고추, 작은 고추, 애기고추 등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부른답니다. 총 400g인데 200g을 먼저 고추를 쪄보겠습니다. 고추는 씻어 바로 부침가루나 밀가루, 튀김가루로 묻혀줄 겁니다. 봉지에 넣어서 하셔도 됩니다. 2스푼을 넣었어요. 500ml 물에 받침을 깔고 면보를 깔아줬습니다. 약 10분 정도 쪄줄 거예요. 남은 밀가루는 골고루 뿌려줍니다. 10분 찐 고추입니다. 가루가 많이 묻지 않은 것 같아서 나머지 한 스푼을 넣어서 또 쪄줄 겁니다. 이때 면보가 너무 촘촘하다 보니까 가루가 다 안 익었어요. 그래서 물을 조금씩 뿌려가면서 쪄줬습니다. 다음에는 면보보다는 촘촘한 구멍이 있는 찜기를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물을 이렇게 살살 뿌려서 5분 정도 더 쪄줬습니다. 가을에 먹는 애동고추는 비타민 A와 C가 풍부하고요. 일반 꽈리고추보다 훨씬 맛이 좋습니다. 단맛이 많다고 할까요? 쪄지는 동안 양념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대파 다진 거, 마늘 1큰술, 고춧가루는 2분의 1큰술, 양조간장 1큰술, 국간장 2분의 1 작은술, 참기름 1큰술, 볶은 깨 1큰술을 넣어줍니다. 깨는 반드시 갈아서 넣으면 훨씬 고소한 맛이 더합니다. 그리고 흡수율도 좋고요. 여기에 쪄진 애동고추를 살살 버무려줍니다. 가을에 꼭 먹어야 될 제철 음식입니다. 자주 해먹진 않는 음식인데 아주 간도 딱 맞고 맛있게 되었습니다. 나머지 200g인 애동고추로 다시마, 마늘, 멸치 30g으로 고추 조림을 해보겠습니다. 이것은 국물이 자작한 고추조림입니다. 마늘은 편썰기를 해줍니다. 통마늘 30g입니다. 멸치는 중멸치인데요. 머리와 내장을 뺀 멸치로 해보겠습니다. 10분 정도 마른 팬에서 볶아줍니다. 볶은 멸치에 고추와 마늘, 다시마를 넣고 자작하게 졸여줄 겁니다. 물은 700ml를 넣었습니다. 다시마는 잘라서 10g 정도 넣었습니다. 간은 국간장 1큰술과 양조간장 1큰술을 넣었습니다. 중불에서 15분 정도 졸여줬습니다. 자작하게 잘 졸여졌죠? 이것은 차게 해서 드셔도 되고 냉장 보관을 안 해도 됩니다.
슴슴한 국물이 국멸치, 다시마, 마늘에서 우러나와서 맛있는 양념 고추조림이 되었습니다. 참기름과 깨는 안 넣었고요. 다시마는 섬유소가 풍부하여 변비 예방에도 좋답니다. 그래서 다시마도 같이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을에 맛있는 고추요리 2가지를 해보았습니다. 맛있게 드세요.